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백종원 대표가 썼고요. 서울문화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요즘 텔레비전에서 각 방송사 시상식이 많이 열리고 있는데요. 백종원 대표가 앉아있는 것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아, 문득 저분이 쓰신 책이 있지 않을까 해서 찾아봤는데요. 백종원이 추천하는 집밥 메뉴 오십사, 오십이, 무조건 성공하는 작은 식당, 초짜도 대박나는 전문 식당, 백종원의 식당 조리비책, 백종원의 육, 그리고 이 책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란 책이 있어서 놀랐습니다. 이 책은 삼 년여 동안 사람들이요, 백종원 대표에게 가장 많이 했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리해서 한 권의 책으로 엮은 것인데요. 가령 이런 거죠. 식당 창업을 위해 무엇부터 해야 하는가? 좋은 상권은 따로 있는 걸까? 홀이 중요한가? 주방이 중요한가? 등등 식당 창업부터 경영, 직원관리, 식재료 관리, 메뉴 개발, 메뉴 가격 정하기, 식당 이름 정하기에 이르기까지요. 식당을 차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나 지금 운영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또 식당이 잘 돼서 더 식당을 늘리고 싶은 분들에게는요, 꼭 필요한 정보가 담겨 있는 책입니다. 총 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장 먹는 장사 돈 벌 수 있을까? 이 장 식당 창업과 운영 그 숨겨진 노하우. 삼 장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가장 잘하는 음식이다. 사 장 계속 관리하지 않으면 쉽게 무너진다. 오 장 머물지 말고 더 넓은 세상을 꿈꿔라. 이렇게 이백십오 쪽 분량인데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 몇 가지만 제가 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직접 경험하라. 이 책 전반에 걸쳐서요, 백종원 대표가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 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경험입니다. 직접 경험해서 스스로 깨닫는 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 식당 창업을 준비하고 있다면요, 보다 더 많은 경험을 위해서 직접 가게에서 일을 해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합니다. 먼저 장사가 안 되는 집에 가서 일을 하라고 해요. 가서 보면 왜 안 되는지 그 점들이 눈에 보이니까 그런 실수를 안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장사가 잘 되는 집에 가서 배우면요, 또 그대로 잘 되는 이유가 보이고요.
그런 좋은 기운을 받아서 창업을 하면 실패할 확률이 낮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먼저 이 일이 나랑 잘 맞는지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식당 일은 기다림이 필요하고 사람과 부딪히는 일이기 때문에 식당과 잘 맞는지 고민해보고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합니다. 이. 반발만 앞서가라. 메뉴를 개발할 때도 평소 생각했던 불만사항이나 원하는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가장 빠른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하는데요. 모든 것에는 정답이 없다고 합니다. 전혀 새로운 것을 하면 오히려 남들보다 몇 배는 더 힘들 수 있다면서요. 반발 정도만 앞서가라고 합니다. 항상 없는 걸 만들려고 너무 멀리 가다 보니까요. 실패를 많이 했다고 해요. 이분의 식당 이름이 있죠. 백스비빔밥 역전우동 공사일공, 빽다방, 새마을식당, 본가, 홍콩반점 공사일공. 가게만 오픈하면 다 대박쳐서 성공한 줄 알았는데요. 적게는 일 년에서 많게는 삼 년 이상씩도 이렇게 적자를 봤다고 합니다. 홍콩반점 공사일공은요. 거의 이 년 동안 적자가 났고요. 새마을식당도 이 년 반 동안 적자가 났다고 해요. 그래서 그 적자 나는 시간을 기다려야 하니 얼마나 또 그럴 때는 가슴이 조마조마할까요? 삼. 인내는 성공의 어머니. 식당을 운영하는 일은 자신과의 싸움이고 인내심이 없으면 식당을 운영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한 달만 적자를 봐도 가게 문을 닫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가슴이 조마조마해지는데 일 년, 이 년, 삼 년씩 적자가 나는 가게를 운영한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인내를 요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음식이나 서비스가 형편없어도요, 당장에 이렇게 손님이 떨어지지 않는 것처럼요, 지금 잘 안 되는 식당에서 반찬을 더 주고 서비스도 좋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바로 매출이 올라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결과는 한 타임 뒤에 나타나기 때문에요, 그 시간을 참고 견뎌야 해서 인내심이 필요한 것이라고 하네요. 백 대표는 성질은 급한 편이라고 해요. 어떤 면에서는 인내심이 굉장히 강해서요, 식당을 운영하기에 적합한 성격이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수많은 아이디어보다는요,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 덕분이라고요.
사. 가게를 비우고 여행을 떠나라. 저는 이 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장사가 계속 잘 되면 좋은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문제점이 무엇인지 전혀 보이지 않을 때는요. 며칠 동안 가게를 비우고 여행을 떠났다가 돌아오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가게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것들이 있대요. 우리 가게 입구가 이렇게 복잡했었나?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하면서요. 그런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하루라도 자리를 비우면 불안하고 어떻게 될 것 같고요. 어쩌면 우리 삶은 지금 당장 눈앞에 놓인 현실에만 집중하다 보니깐요. 진짜 문제점을 모르고 있어서 오히려 문제 해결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시 그 자리를 떠나 여유를 갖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 손님의 입장에서 생각하라. 메뉴를 정할 때, 맛의 기준을 정할 때, 가게 이름을 정할 때, 할인 행사나 이벤트를 할 때, 식단을 정할 때, 가격을 정할 때, 인테리어를 할 때, 모든 것들을 정할 때는요, 손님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결정을 합니다. 이분은요. 손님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고 재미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지 스토리텔링을 만들어가면서 백 퍼센트 손님이 원하는 쪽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음식을 파는 사람 입장이기 이전에요. 먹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육. 좋은 쪽으로 말하라. 저는 이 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었는데요. 어려울 때일수록 긍정적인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려우면 자꾸만 부정적인 마음이 들어서 더 힘들어지곤 하는데요. 백 대표는 처음에는 가게를 더 키울 생각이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너무 힘들 때 직원들과 이렇게 술 한잔씩 하면서 꿈을 말하다 보니까요. 어느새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젊은 친구들과 같이 가려면 그들에게 꿈을 보여줘야 했고요. 꿈 이야기를 하다 보니 뭔가 더 큰 비전을 보여줘야 했고요. 그래서 가게를 인수하기 시작하다 보니까요. 직원들 사이에 믿음이 생기고 본인 역시 말을 밖으로 꺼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외식업계의 큰 사람이 되어 있었고요. 직원들과 소통하면서 좋은 쪽으로 말을 하면서 가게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났고 그렇게 하다가 회사가 만들어지고 말을 하면서 자신이 바뀌었고요. 자꾸 좋은 쪽으로 말하다 보니 그 말에 내가 맞춰지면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 글을 읽다 보니까요. 정말로 긍정의 힘과 좋은 말과 생각은 자신의 행동을 바꿀 수 있고 자신의 삶까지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상 몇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백종원 대표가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음식점 장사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은요, 필요한 사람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주고 싶다는 마음을 먹게 되어서라고 합니다. 외국에 나가서 장사를 하면서 넓은 세상을 보니깐요, 좁은 한국 시장에서 서로 부대끼는 젊은이들이 안타깝게 느껴졌다고 해요. 제대로 된 내공을 쌓아서 한식으로 넓은 외국 시장에 많이 진출해서 성공하는 이들이 많기를 바라는 마음이 컸고요. 한국인으로서 같이 성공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윈윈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쓰셨다고 합니다. 아, 진짜 멋있는 분 같죠? 저는 가끔 텔레비전에서 이렇게 보면 왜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곤 했었습니다. 자신의 본업이 더 중요하고 클 텐데 하면서요. 그런데 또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말씀하시는 게 진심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방송에서도 자꾸만 러브콜을 보내는 거겠죠. 이제야 이유를 알겠네요. 이분은 자신이 모든 것들을 하나부터 천 가지를 정말 온몸으로 진짜로 경험하신 건데요. 그래서 이 엄청난 노력과 인내가 얼마나 힘든지를 알기 때문에 진심을 다해서 코치를 해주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엄청난 내공과 인내를 이 책 한 권에 담았는데요. 그분의 만능 소스처럼 느껴질 정도로 창업에서 운영까지 그보다 더 이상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노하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 창업이 꿈인 분들, 지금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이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인지 그 비밀을 알고 싶은 분들도 읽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역시 공짜는 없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